예, 그러니까 먼저 진지를 만들죠. 그 진지를 만들어주는 작용하는 사람들이, 예, 인해, 신사, 인신사해라고 하는 인자들이 있는 요 기운들이 하는 어떤 역할이다. 어떤 기운을 열기 위해서 하는 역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 자오묘유는 뭐냐면, 예, 자오묘유는 뭐냐? 거기에 이제 가서 자기가 그 진지의 장군으로서 뭔가 자기 역할을 제대로 이제 펼쳐내는 작용. 그러면서 하는 것이 자오묘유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진술충미는 뭐냐면 그곳에 오랫도록 머물려고 하니까 여러 가지가 필요하다는 거죠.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불기운을 운동을 친다고 하면, 예, 계속 우리가 불이 활활 타오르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장작을 계속 집어넣어야 되죠. 그럼 장작을 한정 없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예. 그렇게 말 그대로 에너지나 기운을 다 써버리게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가 저녁에 옛날 우리 시골집에 밥을 해 먹고 나면 장작으로 밥을 해 먹는다. 예. 장작으로 밥을 해 먹고 나면 거기에 뭐가 남죠? 예, 재가 남고 재 속에는 뭐가 있어요? 예, 불씨가 있죠. 그 불씨를 조장해서 이제 이 활활 타오르는 어떤 상황이 안 됐을 때도, 예, 상황이 안 됐을 때도 그 불씨를 가만히 이렇게 숨겨주는 작용하는 거죠. 예. 그런 경험 있습니까? 그 보면은 그 불씨 꺼뜨리면 옛날 큰일 나고 했죠, 그죠? 예. 그렇죠. 바로 그 불씨를 갖다 이렇게 해두고, 그 다음에 부엌에, 그죠? 예, 옛날 그 전통 가옥의 그 부엌에는 항상 뭐냐면은 이 재 속에다가, 그죠? 불씨가 남아있어서 그게 밤이 되어서 밤에 아무 우리가 그걸 쓰지도 않잖아요. 아궁이를, 그죠? 쓰지 않고 추위, 차가운 기운이나 추위가 몰려왔을 때도 어떻게 해요? 그걸 재 속에 이렇게 다 지켜주는 작용하죠. 그래서 이런 지켜주는 작용과, 그 다음에 아침이 되어서 거기다 다시 불을 붙이면 어떻게 돼요? 예, 불이 다시 살아날 수 있죠. 그걸 불을 다시 붙여주는 게 범의 작용이다. 새로 열어주는 작용. 새로운 모양으로 태어나게 하는 작용. 그래서 그런 작용을 각각 이렇게 쪼개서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 불씨가 무서운 거죠. 이 작용이, 계술자의 작용이 그 불씨를 이렇게 딱 숨겨주는 작용이 우리가 소위 불씨, 사랑의 불씨 이런 말 들어봤습니까? 항상 이 씨앗이 중요해요. 씨앗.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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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씨앗이 항상 문제라. 눈물에, 예, 예. 이 씨앗이 항상 뭐냐면은 뭐예요? 씨앗은 커요, 작아요? 예. 작은데 어떻게 해요? 그 존재는 확실하게 그 내용을 담고 있는 거예요? 아니, 내용을 담고 있죠, 그죠? 그리고 항상 이 불씨 이런 게 무서운 거예요, 그죠? 예? 불씨.
그래서 씨앗 상태로 빠져나가지 않게 지켜주는 작용을 하는 것이 맨 마지막에 있는 글자들의 술미 진축의 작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런 어떤 그 동작이나 기운이 많은 게 무엇에 들어와 있을 때, 우리가 띠에 들어와 있을 때죠. 띠에. 띠에 들어와 있을 때에 인신사에 인, 신, 사, 해. 자, 그 다음에 자오묘유. 순서는 뭐 그냥 제가 위아래로 순서를 안 지키고 그냥 쓰겠습니다. 자오묘유. 그 다음에 진술축미. 진술축미. 자, 이런 그룹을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했던 것을 이제 옆으로 이제 가로쓰게 해놓은 겁니다. 가로쓰게 해놔서 이건 이제 요 차이점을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인데, 인신사회의 생, 우리가 태어난 띠가, 자, 띠에서 범, 원숭이, 뱀, 돼지 이런 띠에 해당한다면은 그 자체로 무엇을 가지고 있어요? 역마살을 안고 태어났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주로 어디에 인연에 있어? 보통 소년에 또는 사회 참여를 하는 시기에 어디로 가서? 객지나 해외로 가서, 객지나 해외로 가서 성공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런 띠들이 이제 사회적인 번영이 자기가 태어난 어떤 지역이나 이런 곳에서 잘 되지 않을 때에는 해외나 객지를 이용해서 가라는 거죠. 일단 여기서는 뭐냐면 꼭 해외만을 상징하는 것은 아니고 객지로 움직여야 좋다. 저희 객지로 움직여야 좋다. <clears throat> 이런 어떤 동작, 이제 객지로 움직여 어떤 동작을 조성하는 어떤 인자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자오묘유는 뭐냐면 통상, 어디를, 그러니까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번성을 시키는 게 더 주목적이라고 했죠. 그 번성을 시키는 동작이 강하기 때문에 어디에요? 거의 객지를 떠난다 아니면 고향 땅을 가능하면 지킨다. 예, 고향 땅을 가능하면 지키면서 사회적인 어떤 번영을 도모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그 다음에 부득이하게 여러 가지 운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제 다음 시간쯤에 우리가 한번 다뤄볼 겁니다만, 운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할 수 없이 그렇게 객지로 나가거든요. 객지로 나갔다 하더라도 어떤 일을, 고향 땅의 일을 돌아보게 되고 책임지게 되고 챙기게 된다. 그래서 통상 그런 역할이 뭐냐면, 그 장남 역할, 뭐 이런 것을 그대로 어느 정도 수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잘 조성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띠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보통 자기가 차자로 태어나더라도, 차남으로 태어나더라도 장남 역할을 하게 되고, 또 여자들은 어떻게 해요?
여자들도 고향 땅에 살았던 집의 일을 돌아볼 일이 많다는 뜻은 장자나 장녀로서의 어떤 역할을, 소위 맏이 역할, 소위 맏이 역할을 많이 해야 되는 상황들을 잘 만나게 된다는 뜻이고, 현대처럼 이제 이 역마살을 잘 쓰는 어떤 시절에는 약 한 절반 정도는 고향 땅에서, 절반 정도는 해외나 객지에서 그런 어떤 활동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럼 이제 여기에 해당하는 것은 무조건 그러면 이제 그 객지로 나가야 이렇게 나면 안 좋은 거냐, 그건 아니에요. 요 중에서도 보통 이제 그 사람이 그 태어난 그 띠가 주는 기운이 이게 이제 각자 각자 사람마다 다릅니다. 쥐띠라고 해서 다 똑같은 게 아니고, 어떤 사람은 갑일날 태어난 사람, 을일날 태어난 사람, 태어난 날이 다 다르겠죠. 그런데 이 글자를 가만히 보니까 이게 뭐냐면 어떤 이제 육친으로 따진다고 하는데, 육친으로 따져보니까 이게 이 재물을 자꾸 빼먹는 인자단 말이에요. 재물이 자꾸 나가게 하는 그런 어떤 기운으로 작용할 때는 고향 땅에 가만히 있으면 재물을 자꾸 빼먹는 어떤 동작이나 운이 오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때는 좌우묘라도 움직이게 되겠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소위 그 공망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공망. 예. 공망이라는 것이 그 사람이 태어난 날마다, 예, 달라지는 것인데, 그 태어난 날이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우리가 갑인, 을묘, 병진 이런 날에 태어난 사람들이, 공망이라는 것은 이게 제가 부연 설명을 하면 시간이 너무 걸릴 것 같아서 근데요. 공망. 글자가 생긴 모양 보세요. 좀 좋아요, 안 좋아요? 대충 뜻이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아요? 공자가 무슨 공자입니까?
흑공.
예, 그렇죠. 비일공. 텅빌공자죠, 그죠? 비일공자에 뭐냐, 무슨 망자? 예, 망할 망자, 소위 망했다, 망했다. 예, 왕창 망했다 할 때 쓰는 망자죠. 예, 쫄딱 망했다 할 때 망자죠, 그죠? 예, 사, 망. 그러면 그 망자죠. 예. 그 하여튼 좋은 쪽으로는 별로 쓰이는 게 없는 거죠, 그죠? 예, 그렇게 텅 비어서 망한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기운들이, 예, 쥐띠, 말띠, 토끼띠, 닭띠로 태어났다 하더라도 그 띠가 그냥 그런 공망에 퍽 걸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고향 땅에 뭐예요? 먹을 것이 많다, 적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고향 땅에 먹을 게 적으니까 계속 머물러야 된다, 떠나야 된다. 그죠? 떠나야 되는. 그래서 이제, 예, 요 띠에 해당한다 하더라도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조건에 걸려들 때는 결국은 객지를 위주로 삼되, 대신에 이제 기본적인 그 작용은 뭐예요? 고향 땅에 연관되어 있는, 이런 기운들이 주로 많이 작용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객지로 나가서라도 뭐냐면 집에 있는 부모님을 위해서 경제적으로 부양을 한다든지 도와야 된다든지 이런 식의 어떤 상황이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이 자오묘유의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진술축미라고 하는 띠는, 이 띠는 뭐냐면 이제 이 불씨는 가지고 있다 했죠. 불씨 보셨죠? 불씨. 예, 불씨는 아까 이렇게 범말개가 불기운을 만든다면 이 계술자의 작용은 뭐냐면 다 불씨를 지키는 거. 실제로 개가 어떻게 해요? 예, 개가 뭐냐면 그 지키고 에워싸는 동작을 주로 많이 하죠. 그죠? 그래서 집 지키는 개, 그죠? 예, 요새는 놀아줘 개죠. 그죠? 예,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렇게 지켜주는 동작이, 에워싸주는 동작이 많은 것이 이제 기본적으로 이 진술축미라고 하는, 즉 씨앗을 각자 각자의 어떤 운동, 그러니까 진은 무슨 씨앗, 물의 씨앗, 그 다음 축은 금의 씨앗, 이런 것들을 지켜주는 작용, 밖으로 빼앗기지 않도록 하는 작용, 이런 것들을 만들어주는 게 이 진술축미의 기본 작용입니다. 그러다가 어떤 작용? 예, 다시 조건이나 상황이 맞을 때에는 그걸 밖으로 이렇게 다시 불씨를 꺼내가 불을 확 붙여주죠. 그죠? 예, 그런 작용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진술축미의 그 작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고향 땅에는 자기가 태어날 때 무엇을 만났다, 진을 만났다, 술을 만났다 하면 그 장소에 뭐에 먹을 건 있다, 없다? 일단 불씨는 있죠, 그죠? 예, 불씨. 그러니까, 예, 이게는 뭐냐면은 불을 붙이는 거죠. 불을 붙인다. 불을 붙이는 거. 피어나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자오묘는 뭐예요? 뭔가 자기 운동을 활활 타오르게 하는 거죠. 그죠? 밖으로 최고로 펼치는 거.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예, 다시 뭐냐면은 밖으로 이렇게 살짝 활동을 멈추고 이제 씨앗을 이렇게 딱 보존하고 있는 행위와 같다는 것이죠. 그런 행위를 만들어준다. 그러니까 자기가 안고 온 기본적으로 타고난 기운의 인자는 뭐예요? 자그마한 불씨는 있다. 성공의 수단은 있다. 그 다음에 그 아궁이에 뭐예요? 불씨들이 이렇게 쭉 들었으면은 소위 이제 알뿔이 있다는 거죠. 그죠? 그 알뿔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게 밥은 못 지어 먹어도 뭔 구워 먹을 수 있어요? 예, 감자, 고구마, 밤, 그죠?
그런 거 작은 거 구워 먹을 수 있죠. 그래서 작은 성공을 위한 수단들은 어디에 있다? 고향 땅에 있다. 그런데 번영이 올 때는 어떻게 돼요? 활활 장작 피려면은 어느 동네로 가야 돼요? 이 진은 신자진을 물이 짓는 자로 자로 움직이게 되죠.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성공이 올 때는 어떻게? 고향에다가 뭐 집만, 고향집을 팔지 않고 그냥 집만 두고 어디로 객지로 나가서 번영을 하는. 그렇게 일종의 multiple player다 이거죠. 예. 이곳에도 되고 이곳에도 되고, 그죠? 그런 식의 어떤 그 작용을 결국은 근본적으로 부여해 둔 것이다. 그래서 잘 풀릴 때는 어디로? 객지로. 근데 고향을 버리는 게 아니라 고향의 근거는 두고, 그 다음에 뭔가 활동이 좀 위축이 오고 시원찮을 때는 어디로? 예, 그렇죠. 고향 땅에서 다시 무엇을요? 그 불씨에서 다시 또 불을 지피는 거예요. 그죠?
사과도 좋게.
그렇죠. 이런 게 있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로 그 이중성, 다중성을 가지기 때문에 고향 땅에도 먹을 것이 있고 객지 먹을 것도 있고, 시원찮을 때는 고향 땅, 그 다음에 좀 잘 풀릴 때는 고향도 되고 객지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다중성을 가지면서 또 직업도 보통 이런 경우, 이런 띠에 해당하고 태어난 사람은 삶의 수단이 뭐예요? 이중으로 잘 잡히기 때문에 본업은 이것이고 또 부업은 이것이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사회적인 번영을 이룩하게 된다. 예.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이제 역마살의 개념을 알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인신사의 그 사람의 그 태어난 띠에 의해서 아, 어느 지역이 더 우세하고 좋구나 하는 것을 마찬가지로 이 인신사회의 자오묘유 요런 어떤 속성을 따져봄으로써 기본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진술충미도 아까 설명해드린 이런 공망이라든지 먹을 것이 없다라고 이제 자기 개인적인 어떤 특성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고향 땅에 먹을 것은 거의 없으니 그 불씨가 있는 줄 알았는데 불씨가 별로, 실제로는 불씨가 너무 약해가지고 그게 이제 공망이라는 그 용도를 채우지 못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불씨가 좀 어느 정도만 살아있으면 어떻게 돼요? 밤도 구워 먹고 감자도 구워 먹고 뭐 할 수 있죠. 근데 이 불씨가 너무 약하다. 이런 경우 이게 이제 그 용도를 채우지, 형태는 이때 용도를 채우지 못하는 것을 이 공망이라 그래요. 무늬만 뭐다?
예, 무늬만 불씨다. 무늬, 그러니까 그 불씨 조금 있는 곳에 어떻게 해요? 감자 얹으면 어떻게 돼요? 꺼져버리죠. 예, 그런 어떤 개별적인 특성을 가진 사람들은 진술충무생일지라도 어디로 가라? 객지로 나가라. 객지로 나가라는 것이죠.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이게 절대적인 어떤 기준은 아닙니다만 보편적이고 대체적인 기준으로 볼 때에 이런 어떤 정도로 그 분류를 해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그 역마살을 이제 활발하게 쓰는 인신사회의 경우에 말 그대로 고향 땅에서 잘 발전이 잘 안 되고 하면 무조건 객지로 나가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 중에서도 뭐냐면 이 글자 자체의 어떤 수순에 의해서 본다면 어느 지역이 대체로 <clears throat> 그 해외를 주로 많이 상징하느냐면요. 요 이제 우리 공간을 갖다가 우리가 쭉 쪼갤 때, 공간을 쪼갤 때, 예. 목화토금수는 아시죠? 예, 여러분 목화토금수는 이건 달력 위에 보면 자세히 보면 이 글자하고 순서 다르게 써 있습니다. 아시죠? 예, 이 오행적인 인자가 이제 이렇게 목화토금수로 나누고, 이것을 우리가 어떤 자연의 운동 단계로 보는데, 자연 운동이 이제 이루어진 모양을 했을 땐 대체로 나무와 불과 흙과 이런 거에 그대로 유비해서 해석해도 좋다는 것인데, 이걸 동서남북 방향으로도 쪼개거든요. 동서남북 방향으로 쪼갤 때 어떻게 쪼개느냐면, 토를 가운데 두고, 목을 동쪽에, 화를 남쪽에, 그 다음에 금을 서쪽에, 그 다음에 수를 북쪽에 둡니다. 자, 아침에 해가 떠올라서 쫙 하고 비치면서 만물이 이렇게 어떻게 해요? 목운동은 이렇게 움츠려 있던 것이 싹 기지개를 펴 나오는 거라 했죠. 그게 어느 쪽에 활발해요? 예, 동서남북에서 동쪽에 해가 쨍 하고 비치죠. 그죠? 쨍 하고 비치고. 그 다음에 남쪽은 어떻게 돼요? 하루 종일 해가 많이 비쳐요? 적게 비쳐요? 많이 비치죠? 많이 비치는 곳이 대체로 더운 기운이 많이 조성이 된다 해서 남쪽에 배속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서쪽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동서남북입니다. 요거 뭐 동서만 표시해도 아시겠죠? 예, 동서. 예, 그래서 동서가 이 금은 뭐냐면 해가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피었던 나팔꽃이 어떻게 돼요? 나팔꽃이 오므린다, 펼친다. 오므리고 다 이렇게 수그리게 되죠, 그죠? 오므리고 수그리게 하는 기운은 해가 떨어지는 방향, 그죠? 해가 떨어지는 방향에서 많이 조성되죠. 예, 그런 것을 뭐냐면 금의 기운에 그대로 배속해서 오행주. 그 다음에 하루 종일 해가 적게 들고 축축하고 차가운 기운이 많은 곳이 어디예요? 우리 건물 하나가 여기 가운데 있다면, 그죠? 북쪽 편이 항상 뭐예요?
해가 적게 들고 차갑고 어둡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오행적으로 우리가 수에 배속시킨다는 거죠. 자, 방향에 대한 배속은 이해되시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생활 환경으로 주로 많이 사용하는 공간은, 자, 이 토는, 그러니까 뭐 여기 토는 어디에도 배속되지 않고 방향을 가운데 있으니까 뭐예요? 중앙, 그죠? 또 센터, 그죠? 딱 가운데, 한가운데 있어서 어느 한쪽에 있는 기운을 치우쳐 쓰지 않고 골고루 쓰고 있는 상태. 요 공간이 중앙이라고 하는 공간이 우리가 보통 생활하는 공간이 되겠죠. 그죠? 예, 생활하는 공간. 예, 그런데 이제 그 생활하는 공간이 이제, 예, 토를 중심으로 한다면 토의 좌우편, 토의 좌우편이 사람들이 많이 생활하는 공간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토라고 하는 것은 이 테이블에 있으면 가장 가운데 있어서, 예, 주동적으로 영향을 주는 것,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있는, 인접해 있는 것은 활동 환경 속에 들어간다는 것이죠. 이해되시죠? 예. 그 다음에 여기는 보이는데 잘 안 보이는 데는 뭐예요? 저쪽 뒤편이나 저쪽 편 뒤편이나 이렇게 했죠? 예. 좀 어렵습니까?
이해돼요?
예, 이해되시죠? 예, 제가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예. 자, 화토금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눈에 띄는 공간. 예, 눈에 띄는 공간이, 예, 그렇게, 예, 요 화에서 금의 시간. 그러니까 해가 떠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 부분이 요 목의 중간 부분 좀 잡으셔도 됩니다. 요런 정도로. 그러면 금의 끝부분 정도, 요런 정도가 우리가, 예, 눈에 뜨이고 활동하는 공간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뭐예요? 예, 해가 넘어지고 밤중이고 해가 뜰 때까지 요 공간은 뭐예요? 눈에 잘 안 뜨이는 공간이죠. 그죠? 공간도 되고 시간도 되고. 그러니까 해가 여기 비쳐 있으면, 해가 여기 비쳐 있는데 해가 저 지구 반대편에는 뭐 해가 졌어요, 떴어요?
졌어.
방금 반대 기운이 적용되죠. 그죠? 여기에 해가 떠 있다는 것은 저기에 해가 졌다는 말이다. 근데 여기에 그릇이 비었다는 말은 저기에 그릇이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최고.
그러니까 여기에 없다. 이게, 아이고, 이게 어렵다. <laughs> 자, 예, 여기에, 예, 뭐가 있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자, 음양을 갖다 크게, 여기에 해가 있다. 자, 해가 비친다. 자, 여기에는 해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죠? 여기에 있으니까 여기에는 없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우리가 뭐 먹을 것이 있다, 그죠? 이게 먹을 것. 이게 먹을 것이라고 칩시다. 먹을 것. 자, 여기 먹을 것이 여기에 있다면 이쪽 편에는 뭐 먹을 것이 있다, 없다? 그렇죠? 여기는 있다니까 이게 없다죠, 그죠? 그럼 자, 저 뒤집어서 여기에 없다면 여기에 없는 것은 저기에, 예, 아, 천재반입니다, 이제.
대답 안 하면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아무튼 천지반을 확인해야 돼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없다는 것은 여기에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편적으로 내가 서 있는 공간은 항상 자기를 기준으로 해서 중앙이 되고, 여기에 먹을 게 없다는 것은 뭐예요? 반대편에 먹을 게 있다로 이렇게 이해를 하시라는 거죠. 그래서 대체로 보편적으로 우리가 토를 우리 중앙과 여러 사람의 활동이 집중된 곳이라면 그런 곳에서 벗어난 곳은 이 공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행적으로 따져서 수나 목의 공간이 대체로 그 해외 공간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런 공간에 가서 먹을 것이 많이 있는 모양을 하고 있다. 특히 이제 그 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완전 반대죠, 그죠? 예. 그 반대는 이게 뭐냐면 수는 오행적으로 뭐예요? 지상에 펼쳐져 있는 실제로 물기운하고도 그대로 많이 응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게 뭐냐면 해외다 이거죠. 해. 바다 밖이죠. 바다 밖, 그죠? 이건 중앙에서 제일 끝에 해외, 그죠? 요 공간이 대체로 뭐 우리가 모양을 만든다면 이게 사람 활동하는 공간으로 쭉 있다면 여기는 활동 안 하는 공간이라는 거죠. 근데 거기에는 어떻게 해요? 우리나라 사람 말고 다른 나라 사람이 살고 있고, 그죠? 그런 작용이 이제 그 사람에게 이제 기본적으로 뭐냐면 요 글자를 잘 쓰는 사람들, 예, 이 물숫자나 나무목자가 먹을 것인 사람은 어디에요? 밭에 놀아야, 가운데 놀아야 돼요. 저 변두리로 해외로 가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보통 이걸 간지로 바꾸면, 예, 우리 자축인묘 진사로 바꾸면 이게 걸려요. 턱걸이가 좀 걸리는데, 요 금의 끝부분, 요런 거 부분에 걸리는데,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우리가 자세하게 이제 해외 역마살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앞부분에 그 개념이 좀 정리가 되십니까? 예, 역마살 개념이 이제 확실히 잡혀요. 예, 역마살 개념을 좀 정리해 두시고, 역마살 중에서도 어떤 것들이 좀 더 뭐예요? 이 해외를 더 많이 상징하는구나. 예, 물론 이것만 두고 있다고 해서 이 토를 갖다가 뭐 잘 쓴 사람이 해외 못 나간다는 건 아닙니다. 대체적으로 큰 분류법을 쓴다면은 이런 인자를 자기가 유용하게 쓰는 사람들은 변두리로, 해외로, 객지로, 이렇게 해외 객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는 작용하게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오늘은 역마살 자체에 대한 이해 정도만 하시면 충분히 되겠습니다. 예, 또 의심나는 거 있으면은 또 이렇게 메모를 좀 올려주시면 제가 더 추가적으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욕심을 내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